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십일월 십일 화요일 십 분 아침 시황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 살펴보면요. 코스피가 일 점 이 퍼센트, 코스닥이 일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하락 종목수 약 사백여 개, 상승 종목수 천구백사십 개로 투심 매우 활발하게 좋은 모습 보였던 것 알 수가 있는데요. 먼저 수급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개인의 매도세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십일월 이일부터 지수가 이천삼백 올라오면서부터 지수가 크게 상승하긴 했는데 지수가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개인은 차익 실현에 앞장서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 받아주는 모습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기관에서 금융투자가 오천팔백억 많이 매수했고 연기금이 어제 좀 네, 매도 규모가 컸던 것 코스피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코스닥 보시면 개인 지난 금요일에 많이 사고 월요일 어제 좀 매도했습니다. 외국인 매수했고 기관 이, 이거래일째 이틀째 매도하는 모습이었고요. 그렇지만 기관에서는 금융투자, 연기금 네, 매수 우위 보여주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국내 증시 내용 좀 살펴보면요. 바이든의 당선 확정으로 재정정책 및 통화정책 확대 기대감에 코스피가 아시죠? 지난 팔월 고점을 돌파했어요. 그래서 신고가 기록했고요. 이러다 보니 코스피 거래대금은 지난 구월 십일 십오조 칠천팔백억 원을 찍었었는데 이때 이후에 가장 많은 십오조 원에 육박하는 거래대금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약 한 이 개월여 만에 큰 거래대금이 나왔다. 물론 최근 일주일 사이에도 십사조 오천억 넘는 거래대금을 기록했었지만 그보다 많은 거래대금이 어제 발생했다는 거죠. 운송업종이 칠 퍼센트대, 조선업종이 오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경기민감주가 큰 상승했다는 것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코스닥의 경우 보시다시피 풍력, 전기차, 수소차 등 바이든 시대의 수혜가 예상되는 그린 뉴딜 관련 종목들이 큰 폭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어제 탄력 좋았죠, 그쵸? 네. 환율은 일 년 구 개월 만에 천백십 원대를 기록했는데 향후 외국인 수급에 주목해야 할 부분인 거죠. 네, 환율 얘기 최근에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일본이 이 점 일 퍼센트 상승했고 아시아 주요 증시 모두 상승 마감했죠. 주요 종목들 보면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육 점 팔 퍼센트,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십 점 구 퍼센트, 롯데케미칼 구 점 이 퍼센트, 한화솔루션이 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한화솔루션도 어제 예, 신고가 나왔죠. 네, 이렇게 예, 볼 수 있겠고요. 미국 지수 봐보면 좀 엇갈렸죠. 예, 주요 삼 대 지수 보면은 다우가 약 삼 퍼센트 상승했고요. 나스닥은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시장 내용 좀 먼저 좀 살펴보면 영상 보시기 전에 많은 분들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화이자의 백신 관련 긍정적 소식으로 예, 다우 에스앤피 오백이 상승했고 언택트 중심의 기업들이 많은 나스닥은 하락한 거였죠. 화이자는 바이오엔텍과 코로나 백신 삼 차 임상 시험에서 두 번째 백신 투여 칠 일 후에 구십 퍼센트 이상 효과가 있었다고 초기 결과를 발표했고 조만간 에프디에이의 긴급 사용 신청서 제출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다만 장기적인 효능 지속 여부가 알 수 없고 심각한 경우에 얼마나 효과적인지 노약자를 적절하게 보호하는지 여부는 알려져 있지 않은데 관련 내용은 다음 달 십이월 삼 차 임상이 완료되고 데이터가 분석되면 내용이 나올 것으로 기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가운데 바이든은 코로나 티에프팀을 만들면서 최우선 과제가 코로나 통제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행인 거죠, 그쵸? 통제해야 되니까 결국에는. 그래서 향후 바이든 행정부는 마스크 착용 의무화, 경제 봉쇄 등을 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역시 백신 개발 소식으로 예상하고 계시겠지만 카니발이 무려 삼십구 퍼센트 상승했고요. 부킹닷컴이 십팔 점 칠 퍼센트, 라스베가스 샌즈가 구 점 이 퍼센트 상승하는 등 여행, 크루즈, 카지노 업종이 크게 상승했고요. 델타 항공이 십칠 퍼센트, 아메리칸 항공이 십오 점 일 퍼센트, 보잉이 십삼 점 칠 퍼센트 상승하는 등 항공업종도 역시 급등했고 그 밖에 자동차, 기계, 소매유통, 상업용 부동산 업종 등이 상승했습니다. 또한 국채금리 급등에 어디죠? 네, 금융주겠죠. 그래서 제이피모건이 십삼 점 오 퍼센트, 시티그룹이 십일 점 오 퍼센트 상승하는 등 대형 금융주 상승했고요. 키코프 등 지방은행들도 크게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유가가 팔 점 오 퍼센트 상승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유가 급등에 엑손모빌이 십이 점 육 퍼센트 상승하는 등 에너지 업종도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예, 대형 기술주들 흐름 저조했습니다. 상승한 종목을 뽑자면은 알파벳이 강보합, 인텔이 영 점 사육 퍼센트 상승 강보합, 트위터 강보합. 그 밖에는 대형 기술주들, 기술주들 하락했습니다. 그쵸? 예. 화이자가 칠 점 육구 퍼센트 상승했고요. 모더나 일 점 삼 퍼센트 상승했고, 그쵸? 예. 그리고 뭐 넷플릭스가 좀 하락폭이 컸죠. 팔 점 육 퍼센트 하락했고요. 뭐 니콜라 퍼스트솔라도 모두 하락했습니다. 유럽 증시를 보면요. 유럽 증시는 뭐 워낙 그동안 저조했었으니까요. 차트만, 차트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거의 뭐 바닥권 신저가였었거든요. 근데 백신 소식이 예, 투심을 굉장히 크게 살렸습니다. 그쵸? 프랑스가 칠 퍼센트 상승했으니까 뭐 프랑스만 보더라도 뭐 말 다 했죠. 그쵸? 바이든이 당선됐고 화이자 백신 관련 긍정적 소식으로 급등한 거죠. 함께 공동 개발 중인 독일의 바이오엔테크는 십삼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발표된 독일의 구월 수출은 전월 대비 이 점 삼 퍼센트 증가했고 수입은 영 점 일 퍼센트 감소하면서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상해지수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어, 역시나 대선 불확실성 해소되었고 미중 갈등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상승 배경이 되었습니다. 유가가 화이자 백신 발표로 팔 점 오 퍼센트 급등했고 금 가격이 급락했네요. 그쵸? 예, 화이자의 코로나십구 백신 기대감으로 안전자산 수요가 줄어들면서 하락폭이 컸고 온스당 천구백 달러 깨졌고요. 그리고 음, 주요 일정 보면은 중국에서 시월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피피아이 발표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에릭 로젠그렌 보스턴 연방준비은행 총재 연설 있고요. 또 에릭 로젠그렌 보스턴 연은 총재가 이제 하버드에서 예, 양쪽에서 이제 연설 잡혀 있는 거죠. 그리고 십일월 경기 낙관지수, 또 랜들 퀄스 연준 부의장 상원 증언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미국 증시 살펴보면 지금 보시는 지수가 다우산업지수예요. 무려 장중에 아시죠? 무려 오 점 육구 퍼센트, 예, 오 퍼센트대 상승을 보이기도 했지만 점차 매물이 출회되면서 예, 거의 뭐 종가 저가까지는 아니지만 예, 계속 매물이 출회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갭상승 나오고 급등 나왔기 때문에 오일선이 가파르게 지수를 쫓아가겠죠. 그쵸? 급등한 만큼 뭐 물량 소화도 나올 수 있겠지만 일단 급등 나왔다는 거. 에스앤피 오백도 비슷한 흐름이죠. 네, 갭상승 나왔고 윗꼬리 달면서 매물이 출회되는 모습. 그리고 나스닥은 조금 달라요. 그쵸? 물론 장중에 신고가 나오는 모습도 보였지만 오히려 하락 전환하면서 마감했습니다. 그러나 상승하고 있는 오일선 올라오고 있는 것, 예, 오일선 부근에서 반등이 나오는지 여부 체크할 필요, 확인할 필요가 있겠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역시나 나스닥처럼 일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 그러나 뭐 아직 흐름은 견조합니다. 그쵸? 예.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는 오일선 부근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확인 필요한 상황이고요. 금일 국내 증시 포인트 살펴보면 미국 지수 증시의 흐름이 반영된다면 국내 증시 역시 언택트, 언택 관련주로 투심이 약해질 수 있다는 것은 참고해야겠죠. 상대적으로 컨택트, 언택트의 반대 컨택트 관련 종목들의 강세가 나올 가능성을 염두하시면서 전반적으로 종목별 차별화가 아, 확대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 필요한 듯 보입니다. 어, 흥분할 필요 없고요. 위축될 필요도 없습니다. 한편 최근 기관 수급도 좋은데 원화 강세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 수급 관련 종목들에도 지속 관심이 필요할 수 있다는 거 지속적이, 지속적으로 체크 필요합니다. 그쵸? 오늘 십 분 아침시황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역시 화이팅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 전체 알림 받기로 하시면 빠르게 보실 수 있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